트럼프 대통령은 화장실 똥통에서 운가를 만드는 모양입니다. 그러므로 조금 이루지만 독일 메르켈 총리와 영상통화를 먼저 시도해보겠습니다. 메르켈 총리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총리 메르켈입니다.
지금 한국에선 아파트 급상승 문제로 코로나 다음으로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메르켈 총리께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인들이 이해하기 어렵네요. 왜 갑갑한 닭장 속에 갇혀 살려고 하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제가 잘못 물어본 듯하군요. 다시 묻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정부와 여당에서 청와대와 국회를 옮기면 서울 인구가 분산되어서 자연히 서울 부동산이 다운된다고 하던데 메르켈 총리 당신의 의견은 어떠한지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네요. 아무래도 청와대 국회 정부 청사들이 이동하면 그만큼 공무원들이 이동하게 될 테고, 그럼 그들 인구에 따라서 자연히 자영업자들도 따라 이동할 테니. 그런데 정부가 생각하는 수준까지는 턱도 없이 못 미치지 않을까 하네요.
그럼 한국 정부와 여당이 밀고 있는 정부 이동이 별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요? 공무원들의 이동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 움직일까요?
그럼 어떤 방법이 존재할까요?
그건 아무래도 부동산 전문 분야가 아닌 제가 얘기하기엔 힘들겠네요. 부동산의 신인 트럼프 대통령에게 물어봐야 할 듯하네요.
막 똥통에서 미국 쇠고기 스테이크 분해를 끝내고 돌아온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왔습니다. 아나운서. 양반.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메르켈 총리와 연결하면 안 되지. 부동산 문제는 내가 전문가니까. 부동산으로 수조억을 벌어들여서 지금은 대통령까지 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화장실 가셔서 한 시간 동안 돌아오시지 않으셔서 똥통에 빠진 게 아닌가 해서 조금 빠르게 연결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똥통 가서 한두 시간은 기본적으로 있지 않아. 그래서 똥통 들어갈 때 두꺼운 책 한 권을 들고 들어가지 않아. 또 미국산 쇠고기 스테이크 양만큼 뽑아내려면
트럼프 대통령. 오랜만이네. 그나저나 미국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하던데. 어떻게 코로나 관리는 잘 되고 있어?
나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복용해서 코로나 따위는 걱정하지 않아. 겉보들이나 코로나 따위를 걱정하는 거지.
의학 전문가들이 얘기하는데 그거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하던데.
어떤 치료제라도 강하게 믿으면 되는 거야. 신을 강하게 믿으면 신의 목소리를 듣기도 하듯이 우리들의 몸은 플라시보 효과와 노시보 효과 이렇게 긍정과 부정으로 이루어졌어. 코로나 그까짓 거 정신력으로 이겨내면 되는 거야. 부정적인 정신력 때문에 병을 만들어내는 거지. 의학적인 문제는 전문가들에게 맡기기로 하시고 오늘의 토론 과제는 서울 아파트 값을 어떻게 해야 똥값으로 만들 수 있느냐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근데 왜 우리들이 한국 아파트 값 상승에 대해 토론까지 하는지 모르겠군요.
지금 한국 아이돌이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되면서 세계적으로 한국이란 나라에 대해 궁금해하는 국민들이 점점 늘어나서 특별 방송으로 한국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보고 있는 중에 한국인 특히 서울 거주자들에게 있어 아파트 상승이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대상이란 것을 알게 되어서 특별 방송으로 편성하게 된 것입니다. 아나운서. 성질도 급하시긴. 그건 그렇고 한국 정부와 여당이 청와대와 국회 등을 옮기면 해결된다고 하는 것 같던데 참 청와대엔 경제학자들이 없나 봐. 특히 부동산 전문 경제학자가 말이야. 설마요? 그럼 그런 말도 안 되는 발상이 어디서 나온 거야? 전문가인 내가 봤을 때 전문가들의 발상이 아닌데. 그럼 정부 이동이 서울 아파트값에 도움이 안 된다는 말씀이십니까? 아나운서. 머리가 있으면 한번 생각해봐. 공무원들이 옮겨봐야 얼마나 되겠어. 그런 이동으로 서울 아파트 값을 다운시킨다는 것은 불가능하지. 단지 상징성만 옮기는 거야. 일본 도쿄에서 수도권 이전이 나왔었는데 그들도 상징성만 옮긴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수도를 옮기는 것을 백지화했잖아. 그처럼 수도를 옮겼다고 해서 아파트 값이 다운된다는 구상 자체가 머리에 똥이 박힌 구상에 지나지 않아. 그럼 부동산 전문가인 트럼프 대통령라면 어떻게 이 난제를 해결하시겠습니까? 잘 해결해야지. 그걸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진지하게 답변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나운서. 젊은 사람이 성질도 급하지. 조금 여유롭게 하자고. 그리고 그 해결 방법은 나의 위대한 조국인 미국, 워싱턴 디씨와 뉴욕에서 답이 나왔잖아. 그처럼 뉴욕처럼 새로운 경제 도시를 만드는 수밖에 없어.
경제도시 뉴욕을 만들다니.
국회와 청와대를 옮겼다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동하겠어. 뉴욕처럼 경제도시를 만들 때 그에 따라 인구는 일자리를 찾아 하이에나처럼 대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지. 그렇게 서울이 사람들이 모여드는 이유는 수도, 청와대, 명문대들이 모여서가 아니라 대기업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하이에나처럼 모여들게 되는 거지. 대기업에 입사하기 위해 죽으라고 공부해서 명문대로 들어가는 거지. 명문대를 위해서 명문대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에 지나지 않아. 또한 사람들의 심리를 볼 때 대기업이 있는 도시에서 살아야 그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데서 서울로 하이에나처럼 모여들게 된 원인이지.
경제도시를 새로 만든다는 게 트럼프 대통령 생각처럼 쉽게 만들 수 있을까? 만약 그게 가능하면 한국 정부와 한국 경제학자들이 모를 리가 없을 텐데.
한국 정부와 한국 경제학자들이 무식해서 몰라. 한국 학자들과 지도자들은 암기학습에 익숙해서 창의적이지 못해. 그래서 지금까지 숱하게 정권을 바뀌었지만 그 어느 정부에서도 해결하지 못한 이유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자신이 넘치는 방책이 뭔데 그래?
대책이라고 할 게 뭐 있겠어. 그냥 오 대 기업을 서울에서 방출시켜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알아서 나머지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서 오 대 기업을 따라 이동하게 될 테니까. 그렇게 경제 도시를 만들면 되는 거야.
오 대 기업이 서울을 버리고 새로운 신도시로 옮길 메리트가 없잖아.
경제. 경영의 기본은 뭐라고 생각해? 이득이야. 그처럼 그들은 장사치에 불과해. 말이 좋아서 경제학이지. 그처럼 정부에서 그들에게 신도시로 옮겼을 때 특별한 선물을 주면 되는 거야. 그럼 그들은 스스로 알아서 굽실거리며 스스로 이동하게 돼. 그렇게 삼 대 대기업만 이동하면 나머지 기업들은 대기업을 따라서 이동하게 되어 있어. 그리고 대기업 전체를 이동할 때 하청 기업들도 따라 옮기게 되니까 대기업 하나가 움직이면 서울의 인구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따라 이동하게 돼. 그처럼 삼십 퍼센트 이상이 신도시로 이동하게 돼. 그럼 자연히 인구가 줄어든 만큼 서울 아파트 값은 똥값이 되는 거야. 그처럼 서울 살아야 할 메리트가 사라지니까.
그러려면 특별 선물이 장난이 아니어야 할 텐데.
일단 삼성 부회장에게 대통령 특별 사면권을 발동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삼성 부회장은 알아서 굽실거리며 알아서 신도시로 이동하게 돼. 그리고 대기업에게도 엄청난 이득이지. 생각을 해봐. 비싸게 서울에 있는 건물들 모두 정리할 때 어마어마한 자본이 확보되니까. 그리고 신도시에서 새롭게 건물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서울에 있는 모든 것을 판 것의 십 퍼센트면 충분하지. 그럼 구십 퍼센트 자금을 확보할 수 있어. 그럼 그걸로 새로운 연구 분야에 투자하여 미래를 더욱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어. 사실 대기업들이 서울에 고집할 이유는 전혀 없으니까. 어설프게 청와대와 국회를 옮겼다고 해서 서울 아파트 값이 똥값이 된다는 것은 부동산 경제를 몰라도 아주 모르는 자들이 하는 얘기지. 그처럼 서울에 사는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해야지. 한국인들이 왜 서울로 모여드는지를 말이야. 일자리가 서울에 모였기 때문이지. 그처럼 대기업을 이동시킬 때 일자리가 빠져나간 만큼 사람들도 대기업과 하청업체를 따라 움직이게 되는 거야. 명문대를 가는 이유도 대기업에 들어가기 위한 밑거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명문대에 들어가는 것이지.
대기업들이 모두 신도시로 이동해버리면 서울 지역 경제가 다운되어 버릴 텐데 그럼 서울에 아파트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정치인들이 가만히 있을까? 또 부동산 졸부들이 그걸 보고만 있을 리가 없잖아.
부동산 졸부들을 위해 국민을 버릴 것인가? 서민을 위해 부동산 졸부들을 버릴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농담하지 말고 진지하게 대답해.
그리고 전부 이동해서는 안 되지. 서울 인구 삼십 퍼센트 정도 이동에 맞게 이동시키는 스킬이 필요한 거지. 이것까지 내가 얘기해 줄 수 없는 거잖아. 한국 정부와 한국 정부 경제학자들이 연구해야 할 일이니까. 그리고 메르켈 총리. 정치의 기본은 뭐라고 생각해?
그거야 투표지.
그래. 선거를 위해서 소가 아닌 대를 선택해야 하는 게 정치지. 그처럼 소수 부동산 졸부들을 무서워해서는 아파트 값을 다운시킬 수 없게 돼. 그리고 다음 선거에서도 패하게 돼. 그처럼 부동산 졸부들을 포기하는 것이 정치적 이득이지.
그런데 왜 갑자기 서울 아파트 값이 급상승한 걸까?
아파트 임대 사업하기 좋게 부동산 삼 법을 만든 게 첫 번째 원인과 그곳에 기름을 부은 것은 코로나 지원금이지. 한국 정부에서 코로나 지원금이라고 묻지마 식으로 막 풀어놓는 데서 아파트 급상승은 예견된 거야.
예견된 거라니. 그럼 코로나 지원금을 풀면 안 되었던 건가?
십이 분이 넘었네요. 잠시 쉬었다가 하죠.
생뚱맞게 쉬었다가 하자니.
잠시 광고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광고는 무슨. 구독자도 고작 한 명인 주제에. 무슨 광고?
아냐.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좋아. 그럼 플라시보 효과가 발동될 테니까. 그러니까 젊은 아나운서 양반 믿음을 버리면 안 되는 거야. 나는 할 수 있다고 강하게 믿어야 하는 거야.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하다 보면 광고도 붙고 구독자도 일억이 되는 거야.